문형산, 문형산 정상에서 두리봉, 두리봉 정상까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뭐죠? 문형산 정상입니다. 문형산 정상, 문형산 정상. 자, 문형산 정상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기 골프장도 보이고, 자, 여기서 두리봉 정상까지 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문형산 정상, 문형산 정상 출발! 여기는 계단이기 때문에 계단 옆으로 가야 됩니다.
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 돌아온다던 그 말도 거짓말, 세상의 모든 거짓말 다 듣고
여기가 길이 안 좋은데 갈 수 있을라나.
행여 나를 찾아와 있을 너의 그 마음도 다칠까 너의 자리를 난 또 비워둔다.
좋아요. 우후.
이젠 더 이상 속아선 안 되지. 이젠 더 이상 믿어선 안 되지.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
초장의 난코스. 자, 난코스 벗어났고,
다시 한 번만 더 나 너를, 다시 한 번만 더 너에게 나를 사랑할 기회를 주어본다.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가자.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
좋습니다. 후후.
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 돌아온다던 그 말도 거짓말, 세상의 모든 거짓말 다 해놓고 행여 나를 찾아와 있을 너의 그 마음도 다칠까 너의 자리를 난 또 비워둔다.
힘든 구역은 다 지났나?
이젠 더 이상 속아선 안 되지. 이젠 더 이상 믿어선 안 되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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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이거 올라가야 됩니다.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
우와. 자,
다시 한 번만 더 나 너를, 다시 한 번만 더 너에게 나를 사랑할 기회 주어본다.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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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길이, 아, 옛날, 길이 옛날보다 많이 마일드해졌네요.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넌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옛날에는 여기 올라오기 힘들었는데, 가자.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
길이 살짝 마일드 해지면서 예전보다 훨씬 재밌네. 훨씬 재밌습니다. 여기 계단으로 가는 방법이 없고 그냥 이쪽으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넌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여기 계단 다 내려, 계단으로는 대책이 없고 우측으로 오니까 길이 괜찮네요. 우측으로 오는 게 정답이네요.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
야, 야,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
고산리 주차장 일로 연결이 되는 길이 있군요. 근데 재밌는 길 다 놓치고 저리로 올라오면 뭐 하겠어.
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 돌아온다던 그 말도 거짓말, 세상의 모든 거짓말 다 해놓고
내가 올라온 길로 와야 재밌는 길 다 탈 수 있죠. 후후.
행여 나를 찾아와 있을 너의 그 마음도 다칠 너의 자리를 난 또 비워둔다.
설마 패드 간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패드가 다 다른 건 아니겠지?
이젠 더 이상 속아선 안 되지.
소리가
이젠 더 이상 믿어선 안 되지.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 다시 한 번만 더 나 너를, 다시 한 번만 더 너에게 나를 사랑할 기회를 주어본다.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두리봉인가? 아직 아닌 것 같은데 좀 더 가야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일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거 만나는구나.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
아, 여기 두리봉 같은데요. 자, 코스 선택을 잘해야 돼. Choice, line choice, line choice 중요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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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 아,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두리봉까지 왔네요. 여기까지.